골프 황제 타이거 우즈가 12월 30일 48번째 생일을 맞았다. 미국 프로 골프 PGA 투어는 우즈의 생일을 기념해 그가 남긴 기록을 48개로 추려 되돌아봤다. 맨 앞을 장식한 기록은 프로 데뷔 최단기 세계 랭킹 1위다. 우즈는 1996년 프로로 데뷔해 291일 만에 세계 랭킹 1위 자리에 올랐다. 이는 세계 랭킹이 도입된 이후 가장 빠른 속도로 1위에 오른 기록이다. 이어 총 683주 동안 세계 랭킹 1위를 지켜 이 부문 최장 기록을 세웠다. 2위 그렉 노먼 331주, 3위 더스틴 존슨 135주, 3위 로리 맥킬로이 116주, 4위 닉 팔도 97주, 이들 모두가 1위 자리에 오른 기간을 합치면 679주인데 우즈는 혼자서 683주를 기록했으니 정말 말도 안 되는 기록이지 싶다. 82승을 기록한 우즈는 통산 31차례 준우승했고 그중 15번 메이저 우승 뒤에는 7번의 준우승도 있었다는 기록도 되짚었다. 아마추어 시절을 포함해 7년 연속 메이저 대회에서 우승한 특이한 기록도 빼놓지 않았다. 우즈는 1991년부터 1993년 US 주니어 아마추어 챔피언십, 1994년부터 1996년엔 US 아마추어 챔피언십, 1997년 마스터스 등 7년 연속으로 아마추어와 프로 메이저 대회에서 우승했다. 한 골프장에서 8번 우승한 대회도 3개나 됐다. 아널드 파머 인비테이셔널이 열리는 베이힐 클럽, 파머스 인슈어런스와 US 오픈 등이 열린 토리 파인스 골프클럽, 그리고 월드 골프 챔피언십이 열린 파이어스톤 골프클럽에서 각 8번씩 우승했다. 24승은 게리 플레이어가 PGA 투어에서 거둔 우승 숫자와 같다. 여러 기록 가운데 또 하나 대단한 기록은 142개 대회 연속 컷 통과다. 우즈는 1998년 2월 파머스 인슈어런스 오픈부터 2006년 5월 퀘일 할로 클럽에서 열린 웰스파고 챔피언십까지 142개 대회에 출전해 단 한 번도 컷 탈락하지 않았다. 그중 37개 대회에서 우승했다. 최고의 전성기는 1999년부터 2003년까지였다. 총 101개 대회에 출전해 32승을 거둬 승률 31.7%를 기록했다. 그 가운데 1996년 PGA 챔피언십부터 2001년 마스터스까지 6개 메이저 대회에서 5번 우승했다. 2000년 마스터스 때 5위에 오른 게 가장 저조한 성적이었다. 남자 골프 역사상 커리어 그랜드 슬램에 성공한 선수는 우즈를 포함해 진 사라젠, 벤 호건, 게리 플레이어, 잭 니클라우스까지 5명이다. 우즈는 가장 어린 나이에 15승 고지에 올랐다. 2000년 US 오픈부터 2001년 마스터스까지는 4개 메이저 대회에서 연속 우승했는데 16라운드 평균 스코어는 67.69타였고 합계 65언더파를 기록했다.
차량 전복 사고 이후 부상 치료와 회복으로 정상적인 투어 활동을 하지 못하고 있던 우즈는 올해 마스터스에서 또 하나의 대기록을 썼다. 컷을 통과하면서 23회 연속 본선 진출로 프레드 커플스, 게리 플레이어와 함께 역대 최다 컷 통과 타이를 이뤘다. 숱한 기록을 쓴 우즈는 2019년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으로부터 자유의 메달 of Freedom을 받았다. 운동선수로는 33번째이자 골프 선수로는 아널드 파머, 잭 니클라우스, 찰리 시포드에 이어 네 번째다. 2022년 3월 9일에는 세계 골프 명예의 전당에 입성했다. 이처럼 타이거 우즈의 엄청난 기록들은 그가 얼마나 뛰어난 골퍼였는지를 대변합니다. 폼 미쳤다. 타이거는 자신의 성과뿐만 아니라 골프 스포츠 전체에도 큰 영향을 끼쳤다고 생각합니다. 그의 등장은 골프를 보다 폭넓게 대중에게 알리고 젊은 사람들에게도 인기를 끌게 해주었죠. 이것으로 살아있는 레전드 타이거우즈 선수의 48번째 생일을 기념하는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